원화 예금 금리가 3%인데 굳이 ETF로 돌려야 할까? 달러 환전 타이밍을 기다리는데 그동안 자금을 어디 둬야 할까요? 저도 요즘 딱 그런 고민을 하고 있어요. 달러로 바꾸긴 애매하고 원화로 들고 있기엔 왠지 불안한. 그래서 오늘은 대기자금, 그중에서도 파킹용 금리 ETF에 대해 아주 현실적으로 정리해볼게요. 요즘 원화 들고 있는 게 왜 불안하냐면요. 최근 환율이 1,400원 근처에서 오락가락하죠. 달러 강세가 꺾이지 않은 상황에서 원화만 들고 있으면 사실상 실질 가치가 조금씩 녹고 있는 셈이에요. 게다가 물가도 여전히 높고 금리 인하 시그널도 아직 없죠. 저도 얼마 전까지는 예금의 절반 이상 넣어뒀는데 이거 이자 받아봤자 환율 오르면 소용없는 거 아닌가 싶더라고요. 그래서 달러로 바꾸기 전 잠깐 돈을 굴릴 방법을 찾아보다가 다시 눈에 들어온 게 바로 금리형 ETF였어요. 파킹용 금리형 ETF가 뭐냐면 이건 말 그대로 현금을 잠깐 맡겨두는 ETF예요. 예금이랑 비슷한데 차이는 조금 더 유연하고 약간 더 높은 금리를 노릴 수 있다는 점이에요. 예를 들어 KOFR랑 공모위험 지표금리 같은 지수를 추종하는 ETF가 대표적이에요. 이 지수는 한국은행이 발표하는 단기 기준금리 개념이라 쉽게 말하면 은행 간 하루짜리 단기자금 금리예요. 현재 KOFR 금리는 약 2.5%대 CD91일물 금리는 2.6% 내외 수준이에요. 즉 파킹형 ETF는 연 2.5% 정도를 기대할 수 있는 셈이죠. 물론 예금보다는 살짝 낮지만 대신 언제든 팔고 현금화 가능하다는 게 큰 장점이에요. 달러로 환전하기 전 원화 대기자금 운용 팁. 당장 환전하기 애매한 분들은 이렇게 나눠보세요. 단기금리형 ETF KOFR 추종. 예금 대신 잠시 넣어두기 좋은 곳이에요. 수익률은 크지 않지만 하루 단위 변동이라 유동성은 최상이에요. 대표 ETF로는 TIGER KOFR 금리 액티브, KODX KOFR 금리 액티브 같은 상품들이 있죠. CD금리형 ETF, KOFR보다 살짝 높은 수익률을 주기도 해요. 다만 운용사에 따라 수수료가 조금 다르니 실제 연 환산 수익률을 꼭 확인하세요. 국채형 단기 ETF. 6개월 1년 미만의 단기 국채에 투자하는 상품이에요. 금리 하락기에 이자는 줄지만 가격 상승 여력이 생길 수도 있어요. 예금보단 조금 낮고 주식보단 훨씬 안전한 중간지대. 이게 바로 금리형 ETF의 매력이에요. 달러 자금으로 바꿨다면? 미국 머니마켓 펀드 활용. 자, 이제 원화에서 달러로 환전할 시점이 왔다면 그 다음 스텝은 달러 파킹이에요. 미국엔 머니마켓 펀드 MMF가 있어서 달러를 잠시 맡기면 연 3.74% 정도의 수익이 가능해요. 대표적으로 뱅가드 페더럴 머니마켓 펀드 VMFXX 약 3.9% 수익률, 찰스 슈와브 머니펀드 약 3.7% 수익률. 요즘 금리 수준에선 정말 나쁘지 않죠? 게다가 유동성 최상, 매일 이자 반영, 언제든 출금 가능이라는 장점까지 있습니다. 물론 환전 수수료, 환율 변동 리스크는 감안해야 해요. 하지만 원화 예금 3%보단 훨씬 메리트 있죠. 지금 전략적으로 보면 이렇게 나눠가는 게 좋아요. 제가 실제로 이렇게 구성해뒀어요. 원화 대기자금의 40% KOFR ETF parking, 단기 안정 즉시 유동성 확보. 나머지 60% 달러로 전환 후 머니마켓 펀드 파킹. 환율 1,350원 이하 분할 매수, 1,400원 근처 땐 대기. 이렇게 해두면 환율 오르내림 리스크 관리, 금리 변동 리스크 분산, 언제든 투자로 전환 가능. 이 세 가지가 동시에 가능해요. 주의할 점도 있어요. ETF 수수료. 금리형 ETF는 수익률이 낮다 보니 운용보수 0.10, 2% 차이도 꽤 커요. 꼭 비교해보세요. 세금 구조. ETF 수익은 배당소득세로 분류돼요. ISA 계좌나 연금 계좌를 활용하면 절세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 환율 타이밍. 언제 환전하느냐가 전체 수익률을 결정해요. 너무 급하게 전액 바꾸기보단 분할 환전이 안전합니다. 결론. 요약하자면 이거예요. 현금은 놀게 두지 말고 언제든 움직일 준비를 시켜둬라. 저라면 원화는 KOFR ETF로 안전하게 굴리고 달러 전환 시점엔 머니마켓 펀드로 이어가는 전략을 씁니다. 이건 단순히 금리 차이로 돈을 버는 게 아니라 기회비용을 줄이고 시장에 다시 들어갈 타이밍을 잡기 위한 자금관리법이에요. 요즘 같은 고금리 고환율 시대엔 돈을 어떻게 써야 하느냐보다 돈을 어디에 잠시 두느냐가 훨씬 중요합니다. 여러분도 당분간 예금만 믿기보단 금리형 ETF 달러 머니마켓 조합으로 유연하게 움직여보세요. 그게 진짜 똑똑한 대기자금 운영법이에요.